그런 데는 저녁 때 되면 할인하는 거 많아. 끝나 그, 그날 다 팔아버려야 돼.
보너스. 음, 싱싱해.
엄마는 엄마가 볼게. 버터구이를 이거 저거나 먹어. 네.
짜라란. 박람회. 귀엽다, 이런 거.
이거 다 이런 거 봐줘야지. 그럼, 그럼.
<laughs> 여기가 파츠가 좀 이뻐. 그래서 파츠를 사, 어, 이거 이쁘다. 이거, 이거. 이천 원? 이거 좀 사가 볼까? 이것도 이쁘다. 하나밖에 없다.
다 나간 거 같지?
사장님 파츠젤 없어요?
파츠를 지금 십 그램은 품절이라서 만약에 괜찮으시면 저희가 요거 이렇게 지금 고객님들 다 이렇게 두 개씩 해서 이거 십 그램으로 가져가시거든요. 그러니까 할, 네, 원하시면 그렇게라도 드릴게요.
아, 잘라서?
지금 다 그렇게 가고.
음, 네. 네네네네.
<laughs> 아, 감사합니다. 이제
안녕하세요. 끌어올리지 않은 상태에서 큐어한 거고 보시면은
아, 아, 네네. 찍어도 될까요?
네네네.
응.
요게 이제 자석 올리기 전 이 상태로 큐어하셔도 되고 만약에 자석 느낌 내려고 하면은
음, 음. 어, 예쁜데요?
이런 식으로 올라와요.
음, 얼마예요?
그쵸? 지금은 이게 십이만 오천 원인데 십일만 원에 판매하고
십일만 원? 음, 일단. 아, 감사합니다.
네.
네네, 예.
<laughs> 안녕히 가세요.
밑에도 있다?
이건 뭐야? 이거는 그거네.
이런 거 만드는 거.
아, 이게 몇 번 투명해. 아, 귀여운데? 얼마래? 오천 원? 텐. 이거 진짜 이쁜 것 같아. 이거 하나 살까? 응, 알비비, 포그. 이렇게 두 개. 은박이 얼마나 있었지? 기억이 안 나.
많이 없.
이렇게 만 이천 원? 괜찮은데? 네. 삼만 원당. 아.
깡. 어, 좋은데? 감사합니다.
얘가 제가 잠깐 원장님 배송 갈 때 직접 갔던 게 이거 보여드리려고 했던 건데, 이제 원장님 원할 때만
아, 네. 누르고. 응.
이거는 삼십 초 일반 핑큐어처럼.
어, 네네.
그리고 지금 구매해주신 원장님들이 제일 좋아하는 게 이거예요. 히팅 방지. 약해졌다 강해졌다.
오, 음, 음.
그래서 이렇게 총 네 가지 모드고, 얘는 이제 속으로 닦을 수 있고.
네. 센서큐 구매. 네, 감사합니다. 헉! 예쁘다. 이거랑 예쁘다. 얘네 너무 잘 쓰고 있는 템. 귀엽다, 이런 거.
그러니까.
가자, 가자, 가자. 여긴 뭐지?
앞에 테스트 하고 테스트 해보셔도 돼요.
음, 네.
그게 세트 가격.
예쁘죠?
그대로 구만 원인가?
와, 완전 홀리데이. 예뻐요.
어, 가격이 엄청 할인돼.
이것도 고, 고민 중. 아, 음.
이쁘다 이건. 영사님한테 여쭤봐.
아, 여기 없어. 뽑아. 나 왜 이렇게 사고 치고 다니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 뭐, 아, 네네. one이고 얘가 two, two는 이제 이게 구천구백 원.
이렇게 두 개 사고 싶은데 뚝 두 개 사면 글리터 십이 종 세트지. 사장님, 그 매직 필름 혹시 매직 필름 있어? 아, 그래요? 아,
실버랑
이거 세 개? 아, 그렇구나. 실버만 사야겠다.
품은 지금 오로라 하나밖에 없고요.
어씨.
실버랑 이거는 매직젤이랑 같이 판매하고 있어요.
매직 그러면은 그냥 사이트에서.
이거 쇼핑몰에서 네, 같은 가격에 판매되고 있어요.
아, 아, 아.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싫어?
진짜 귀엽다 이거. 어.
이거 귀엽다.
그지, 이거 귀엽지?
그거 볼 줄 알았어.
아!
이거 그러면 손가락 위에 그냥 이렇게 감는 거야?
응.
와, 대용량 파츠가 있다.
크리스마스나 좀 사갈까?
산타 있다, 산타.
어.
잘 그려줘. 나는 근데 이건 뭐지? Melting? 아, 퍼지게 만드는 거? 어, 너무 귀엽다. 어, 아씨, 온 김에 살라 했는데. 살짝 있네. 하지만 우린 가겠어. 택배 모어젤 탑젤도 꼭 사고 싶었는데 그거 품절됐고. 하, 그래서 그런 거 살려면은 진짜 아침 일찍 가야 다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요즘에 아이즘이 저기 탑젤이 수급이 안 돼가지고 원래 잘 쓰던 마요 glass top gel 일단 주문했고, 음, 이거는 메이크앤에서 받은 건데 문제성도 이제 파나봐요. 솔루션 키트 같은 거. 저희는 문제성을 안 해가지고. 이건 메이크앤. 음, 이거 파츠젤. 파츠젤 진짜 좋거든요. 픽스젤이 편해서 쓰긴 쓰는데 메이크앤은 따로 주문을 해야 되니까 그냥 영사님한테 살 수 있는 파츠젤로 사, 아, 픽스젤로 사용하고 있는데 메이크앤은 이거 파츠젤 진짜 좋아요. 요거 안 흘러내리고 고정력 좋고 그래서 요거 오 그램짜리로 사왔어요. 십 그램은 아까 어, 금요일 두 시인데 품절이 됐다 그래서 그래서 오 그램짜리로 두 개 이렇게 사오고 파이버 젤 사왔는데 화이바. <laughs> 음, 요거는 그 유리 섬유 그런 거 들어가 있어가지고 랩핑할 수 있는 젤이거든요. 오. 아무튼 요것도 다음에 한번 사용하는 영상 올려볼게요. 음, 그리고 요거는 이런 힙한 스티커 사왔어요. 조금, 어, 쉽게 구할 수 없는 종류로 일부러 사왔고, 음, 요런 류의 스티커도 많이 나가서 요런 것도 사왔어요. 요거 만 육천 원. 이것도 십 그램 만 육천 원. 이거는 여기 보면 천오백 원씩, 여기 이천 원씩. 요즘에 스티커가 거의 이천오백 원, 삼천 원 해가지고 괜찮은 것 같아서 사왔습니다. 그래서 포칫에서 좀 많이 샀어요. 어, 그린 뭐 얼마 채웠다, 십만 원 채웠다 그래가, 아, 십만 원 채워가지고 취소템 하나 공짜로 랜덤으로 주시더라고요. 요거 받아. 그리고 플러피 이 요번에 신상으로 나온 거 요것도 샀습니다. 저희 쌤들이 사다 달라고 부탁한 건데 하트, 하트 진짜 조그만 거 요거는 만 이천 원, 만 이천 원. 취소템은 하나당 구천오백 원에 사왔어요. 이거는 알비비 파우더.
호일, 호일 하나 사왔고, 헤일로 요거는 십만 원 맞추려고 하나 더 사왔는데 요거는 예쁘더라고요. 되게 은은한 글리터. 요것도 포그라는 파우더. 요거는 뿌링클. 겨울에 뿌링클 꽤 인기 많아가지고 요거 하트는 요것도 하트 글리터 사왔는데 이거는 사이즈가 다양해서 흑백이고 사이즈가 다양해가지고 사왔어요. 얘네들은 이제 뽑기로 뽑아온 아이들. 제렌젤. 제렌젤에서 어, 사은품을 진짜 많이 <laughs> 주셨어요. 이렇게 사은품 엄청 많이 받아왔고, 이런 것도 선물에 사은품을 받았고, 글리터 세트예요. 그래서 저는 끝났고 이제는 이달의 아트 사진 빨리 찍고 오늘 업로드를 해야 돼요.